민찬아! 김민찬! 김민찬! 거기까지 갔으면 앞에 사람한테 찔러줘야지! 어? 야, 야, 정지훈! 정신 안 차려! 주고받아! 주고받아! 김태현! 네가 받아야지! 네가 발려서 받으라고! 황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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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받지 말고 여기서 받으라니까? 가자! 더 가! 더 가! 빨리 가! 그래! 원투! 원투! 그렇지, 잘했어. 야, 올려, 라인 업해!
위로 갔다니까, 위로 갔다니까, 위로.
일심이네.
예.
지훈아, 지훈아! 여기 열렸잖아. 열리면 어떻게 하라 그랬어, 너. 빨리 가라 그랬잖아. 가면 돼.
포도당, 포도당. 우리는 포도당. 우리는 포도당.
감사합니다.
지환, 지환! 지환!
야,
어, 좋아, 가! 니가 가! 됐어! Good! Good! 황주아 커버! 황주아 커버! 황주아 커버! Good! 야, 좋아, 잘했어! Good! 아, 잘했어! 클리어해야 돼! 나와! 손태현! 나와! 오케이! 김태현! 김태현! 얘 땡겼잖아! 너 왜 안 와? 와야지! 임서진! 임서진 봐봐. 얘가 앞에 가잖아. 뒤로가 아니라 앞에 줘야 돼. 어? 패스 앞으로 줘. 빨리 날려! 벌려! 손태현! 오케이. 어디다 받으랬어, 임서진? 임서진! 임서진 어디 갔어? 아니지, 소유!
아니라니까, 이거 골이 아니라니까.
권태, 김태환! 김태환! 봐봐, 또 자르고 끝나잖아. 그걸 소유해서 우리 걸로 만들으라니까? 어? 확실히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어, 너 여기 왔다 갔다 해봐. 저 빨리 벌려고. 한 세 번만 왔다 갔다 해. 주아야! 주아야! 태안아! 공간 더 벌려서 주고받아. 황주야! 사이 들어오면 사이드 주는 거잖아. 어? 임서진 더 나가야 돼. 임서진 더 나가야 돼. 임서진 더 나가야 돼.
옆 그물로 들어와서 골키퍼가 치면 돼. 아, 네네네네.
나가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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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임서진 빨리 나와! 더 받아! 드리블해! 해! Good! 눌러! 눌러야지! 가! 임, 지한이 가야 돼! 지한이 가야 돼! 좋아! 태안아! 주아야! 차에 있는데? 아까 먹었잖아. 약 두 번이나 먹었잖아. 너무 많이 먹었어. 이따 먹어, 이따. 점심 먹고 먹어. 안 되겠어? 그냥 뛰지 마. 나와야 돼! 나와야 돼! 황주아! 나와야 돼, 못 때리게. 뛰어봐. 일 분만 뛰어봐. 강해져. 야, 임서진! 여기야. 사이드 라인 태워, 라인! 어, 잘했어. 또 수비해! 정지환! 아니, 아니, 아니. 거기 있으라. 거기, 거기. 예, 예. 예, 예!
옆으로 위로 또 갔다고요? 그물 맞고 뛰어서 코너킥이 아니죠. 그러니까 그물 맞고 또 그물 통과했다고요? 그러니까 위로 빠졌잖아요. 공볼이. 그러니까 선생님, 어, 공볼이.
야, 김태환! 김태환! 김민찬이랑 자리 바꿔. 김민찬이랑.
아니야, 비전.
김민찬이랑. 김민찬! 김민찬 미드필더야! 가야 돼!
사람 잡아야 돼.
온유야 하나 더 하면 돼.
가! 정준! 민찬이 나와야지. 민찬이 구경하지 말고 나와서 뺏어. 김민찬! Line up! 민찬! 김민찬! Up! Up!
에이, 한편.
야! 야! 도현아, 사이드 잘 봐봐! 사이드 잘 보라고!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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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리블 해! 쳐! 그렇지! 가! 계속 가! 계속 가! 가! 오케이, 잘했어! 해! 와, 와, 와! 와야지! 아, 와 있어. 같이! 하나만 주워, 지금 주워. 너무 잘하고 있어. 하나 쏘가. 못해도. 그렇지, 잘했어. 못 나가게 해야 돼, 형주야. 따라만 가!
사 번, 한이가 이 번.
오케이! 야, 민찬이, 민찬이! 헤이! 손태현! 김민찬 뛰어! 김민찬 뛰어! 잡아야 돼, 잡아야 돼. 아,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그만 가!
오케이, 오케이, 위치.
잘했어.
미리 좋은 위치.
빨리 와, 와서 호흡해, 민찬아, 와서 호흡해. 하나만, 하나만, 하나만. 지호야, 야, 쥐들. 하나만 여기 와야 된다니까, 집중. 오케이, 됐어, 천천히. 천천히 하라고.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김민찬아, 와, 한 방이야, 형주야.
좋아, 좋아.
형주 받아.
성현아, 공간 체크해야 돼.
그렇지, 어, 여기. 그렇지. 가, 네가 해. 너 좋아하잖아. 어, 네가 해.
가자.
우리 거야, 또 해.
가. 가야 돼, 지현이 가야 돼.
김민찬! 다시 가. 다시 갔다 와. 태안이 나와. 다시 올라와.
지현이 공간 놔두고 가, 지현아. 어.
태안이한테 볼이 가야 돼. 태안이한테 볼이 가야 돼. 거기서 풀어서 태안이한테 볼이 가야 돼. 김태안! 김태안! 김태안!
에이, 성현아, 공간 먼저. 재호 준비해라.
야, 이거야. 사이드 보면 돼.
감진이 땡기고 지훈 땡겨가.
되게 위험하게 하잖아, 계속.
정신 차려, 정신.
태안이 이제 일로 와야 돼. 우리 볼 아니잖아. 정주현!
에이, 지현이 공간.
정주현!
체크, 체크.
여기 오라고, 여기, 여기!
지훈아, 가깝다.
가! 가! 도하나 가야 돼! 김민찬 가야 돼. 누구야? 오케이. 민찬이 거기야.
달려, 툭.
정, 정주현! 정주현 볼딱 거기 가, 가, 어.
강동 화이팅!
들어가야 돼. 온유 들어가야 돼.
사람이 들어가야지. 사람이 들어가야지. 됐어, 김태현.
온유야, 지현아, 들어갔어야 돼.
막아, 막아, 막아.
나와! 나와! 그렇지! 오케이.
아, 나이스!
해! 해!
와, 태양이 좋아!
뒤에 주고 가! 주고 가! 주고! 주고 가라니까! 야! 지훈이 주고 가면 돼.
헤이 헤이. 끝! 김지환! 김지환!
야!
준비하고 있어.
지한아! 지한!
김지환! 많이 줘라. 준비해라.
얼려!
설정!
다 드리블! 그렇지, 잘했어. 오케이, 괜찮아. 형주야, 여유가 더 있어. 그렇게 급하게 안 해도 돼.
이런 거 준비해야지 먹는 거.
조금만 더 침착하게 해도 돼.
너 먹을래? 아니 아니 있어 많아. 먹을 많아 이거 많이 먹어도 돼.
가! 네가 해! 그래, 네가 해! 그래! 줘! 가야지. 해, 해! 가!
성희 출발!
하람이 여기, 여기 가야 돼. 형주 가! 형주 가! 계속 가!
가! 가!
형주 계속 가야 돼! 형주 계속 가야 돼!
가!
형주 가야 돼! 김태학 갔어야지.
지환아, 이거 말한 거야. 공간 방금도 먹었잖아. 김지환! 딸려오지 말고 공간 먼저 막아.
먹어 먹어도 돼. 먹어도 돼. 물 많이 먹어.
가야 돼, 형주야! 형주!
뛰어 뛰어 뛰어.
어, 빠지면 안 돼!
헤이 지환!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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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해! 여기! 출발! 출발! 공간에 뛰어! 뛰어! 가! 네가 빠르잖아! 네가 빠르잖아! 하랑아! 하랑 먼저 가면 너 훨씬 빨라. 못 따라잡아. 먼저 가야지.
도현아! 형 따라가. 볼! 지환이 볼 쪽 이동!
호흡해! 호흡해! 둘이 겹친다! 주하라! 형주야! 사이드로 가서 받아!
지훈아!
준우야 일로 와. 준우. 준우야 일로 와. 기다려! 김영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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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와. 준우야 일로 와.
어디에요?
지환이 열 개! 지환이 열 개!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하야!
가! 도하나 가! 그렇지! 가! 준우 가! 오케이! 그렇지! 또 일어나! 됐어, 잘했어. 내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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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주야! 박준우!
오케이! 공간에! 공간에! 지금! 펄하지 마! 펄하지 마!
나가! 수아람 출발! 수아람 출발! 출발!
헤이!
같이 올라와야지!
공간 원투!
이도현! 정지훈! 같이 올라와야 된다고!
준호야, 사이드 가서 받아야지. 볼 왼쪽, 오른쪽, 오른쪽.
남진 커버. 오케이.
라인 케어, 라인 라인.
지현아, 너가 가. 오케이, 나와야 돼, 한 명.
내려, 내려, 내려. 김민찬.
도윤이.
정지훈, 정지훈. 우석인이 불러.